우리가 잘 아는 고대 그리스의 플라톤이라는 철학자가 있습니다. 이 철학자가 인간이 행복한 비결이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행복을 위한 조건 다섯 가지를 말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조건이 되면 인간은 행복해하는가? 첫 번째는 먹고 입고 살기에 조금은 부족한 듯한 재산. 두 번째는 모든 사람이 칭찬하기에 약간 부족한 외모. 세 번째는 자신이 생각하는 것에 반밖에 인정받지 못하는 명예. 네 번째는 남과 겨루어 한 사람은 이겨도 두 사람은 이기지 못하는 체력. 다섯 번째는 연설을 했을 때 듣는 사람의 반 정도만 박수를 치는 말솜씨. 이게 인간의 행복의 조건이라고 합니다. 뭔가 철학자다운 그런 혜안과 통찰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얘기죠. 한마디로 우리가 모든 게 풍성하고 완벽하면 행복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라는 말입니다. 도리어 조금 부족하고 조금 연약할 때 그때 참다운 행복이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백 퍼센트 만족하고 완벽한 것은 사실 세상에 없겠죠. 여러분, 내가 일억을 갖고 있는데, 아, 일억 하니까 좀 그러네. 한 십억을 갖고 있는데 백억 갖고 있는 사람, 천억 갖고 있는 사람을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럼 나는 가난한 사람이 되는 거고 불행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결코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을 바라보면 결코 나는 행복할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조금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섭리 가운데 살고 있다는 믿음을 가질 때 그럼 그 사람이 진정한 행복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 후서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두 번째 편지이죠. 근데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바울이 고린도 교회 편지를 보내면서 아마 그때 몸이 많이 좀 안 좋은 그런 상황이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 칠 절에 보니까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육체의 가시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과연 바울이 말했던 육체의 가시가 뭔가? 어떤 학자는 아, 심한 이 눈병, 안질이었을 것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갈라디아서 육 장에 보면은요, 내 손으로 너에게 이렇게 큰 글자를 쓴 것은, 이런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가 글을 쓸 때 크게 썼다는 게 잘 안 보여서.
실제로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날 때 강한 빛을 보게 되잖아요. 아마 그때 눈이 나빠진 게 아닌가 이런 얘기도 합니다. 또 어떤 학자들은 이 바울이 간질병, 지금은 뭐 그 뇌전병이라고도 말하죠. 이 간질병에 걸렸을 것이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그것도 갈라디아 사 장에 보면 뭐라고 했냐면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 바울이 이렇게 전도를 하거나 말씀을 전하는데 갑자기 쓰러져서 막 경련을 일으키면 어떨까요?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놀래겠죠. 그래서 도리어 그것이 시험거리가 되자, 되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 위장병이 있었을 것이다, 또는 피부병이 심했을 것이다. 그래서 이 바울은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원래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능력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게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그 말씀이 남, 말씀 좀 띄워주세요. 십일 장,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바울이 가지고 있는 이 앞치마, 손수건, 아, 여기에도 능력이 막 나타날 정도로 바울은 이러한 능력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리고 신약성경 열세 권을 그가 썼죠. 그는 누구보다 하나님께 계시를 받은 것도 많고 이러한 능력을 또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희한한 것은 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에 있는 육체의 가시, 그 질병은 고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기죠. 아니, 다른 사람은 잘 고치면서 다른 사람 문제는 잘 해결해 주면서 왜 자기는 못 고치고 못하나, 이런 의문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팔 절을 한번 보시면 팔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그가 건강을 위해서 이것이 내게서 떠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했다, 이런 표현이 나왔어요. 여기서 세 번은 횟수를 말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을 말합니다. 지속적으로 기도했다는 말이에요. 또 여기서 이 간구라는 말이 유코마이라는 단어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뭔가를 간구했다 할 때 절실하게 바라고 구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가 그 육체의 가시 때문에 늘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좀 나한테 없어지길 원하고 건강해지길 원해서 내가 늘 그렇게 기도했어요. 말씀해 보니까 그것을 가시라고도 표현했고 사탄의 사자라고도 표현을 했어요. 그만큼 바울을 힘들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조그만 가시만 손에 찔려도 어때요? 아, 따끔하고 아프잖아요. 예전에 생선을 먹다가 제가 가시가 목에 한번 걸린 적이 있어요. 결국 병원 가서 뺐는데, 빼서 이렇게 보니까 정말 요만해요. 근데 그 조그만 게 이 목에 딱 걸리니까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아마 목에 가시 걸린 분 있죠. 요즘에는, 옛날에는 가시 걸리면 어떻게 했죠? 밥 한 숟갈 퍼가지고 그냥 생키라고 막 그랬는데, 여러분 그랬다가 큰일 납니다. 예. 지금 병원 가면 돼요. 그럼 바로 빼줍니다. 여러분, 조그만 가시가 이렇게 나한테 찔려도 들어가도 아무것도 못하고 힘든데, 지금 바울은 그것이 사탄의 사자라고 할 정도로 그를 그렇게 힘들게 하고 어렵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지금 세 번을 간구했다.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응답을 주십니다. 그 응답이 뭐예요? 바로 그 가시가 은혜의 통로였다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자신에게 유익했다는 거예요. 그게 오늘 구 절에 나옵니다. 구 절을 볼까요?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인 거죠. 기도하다가 딱 하나의 음성을 들려주신 거예요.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우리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내 은혜가 내가 족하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진다 하는 그런 음성을 여러분 꼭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바울이 지금 기도하다 그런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응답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십 절도 볼까요? 십 절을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바울이 이전에는 그 가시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다 응답을 주시니까 도리어 그 가시가 자신을 기쁘게 했다. 도리어 그것이 나를 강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이후부터 어떻게 합니까? 그 이후부터 이 약함, 이 가시를 막 자랑하고 다니는 거예요. 이전에는 그거를 숨기려고 했고, 사람은 다 그렇잖아요. 내 가시나 내 모난 부분, 내 단점은 숨기려고 하잖아요. 근데 바울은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니까 그때부터는 그것이 기쁨의 동력이 되고 또 그것을 자랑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궤변처럼 들릴 수가 있어요. 왜 가시가 기쁨이고 자랑인가? 왜 그게 자랑거리인가? 뭔가 남들보다 좋은 것, 정말 잘난 것, 이런 거 우리는 자랑하는데, 아니 이게 뭐 자랑할 일이 아니고 숨겨야 될 거잖아요. 근데 자랑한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 오늘 칠 절을 보겠습니다. 칠 절에 보니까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게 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게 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나의 그 부족함, 연약함을 통해서 나를 겸손하게 하시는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 나에게 그런 연약함, 가시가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계시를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성경을 많이 썼죠. 그리고 그는 누구보다도 당시에 탁월한 지식인이었습니다. 가말리엘이라는 아주 유명한 랍비의 밑에서 공부를 할 정도로, 또 그는 부모도 잘 만났어요. 그래서 태어나면서부터 그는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자였습니다. 이런, 이런 바울이 정말 하나 부족한 게 하나도 없죠. 그런데 그에게 치명적인 약점이 바로 그 육체의 가시 사탄의 사자라고 말을 했어요. 그 때문에 늘 그는 마음 한편이 늘 힘들었던 거예요. 남들한테 말도 못하고 드러내지도 못하고 혹시 그게 나타나 그게 보여질까 봐 조마, 조마조마하고 늘 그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기도 제목이죠. 근데 기도를 하다 보니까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내가 더 교만하고 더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그 교만의 늪에 빠지지 않게 하시려고 나를 이런 가시를 주셨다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신명기 팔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에 정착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자, 한번 읽어드리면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인데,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여기 보면 하나님이 웬만하면 염려를 안 하시는데 지금 하나님이 염려하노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뭘 염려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를 다 지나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나서 소도 키우고 양도 키우고 농사도 짓고 집도 짓고 사는데 모든 게 기름지고 풍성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봐 염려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실제로 신명기 이십팔 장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축복이 나오죠. 세계 민족 가운데 하나님이 너희들을 우뚝 서게 해주겠다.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자녀와 토지 소산과 또 짐승의 새끼들까지 다 복을 받고 광주리에 떡반죽 그릇까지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이런 말씀들이 쫙 나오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실제로 그러한 복을 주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그러한 은혜를, 이러한 복을 분명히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올 한해도 우리의 가정과 자녀와 교회 일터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이 이런 복을 주세요. 네, 믿습니까? 예. 근데 그런 복과 은혜를 누리다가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하나님이 염려하셨다는 거예요. 도리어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면 어때요? 좀 하나님 좀, 좀 도와주세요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오는데, 아니 하나님이 주셔갖고 풍성하면 아, 그땐 또 잊어버려요. 천구백십이 년에 영국에 거대한 배를 한 척 만듭니다. 옛날이죠. 이 배의 무게가 사만 육천 톤이었어요. 길이가 이백육십구 미터, 높이가 이십 층 정도 됩니다. 어마어마한 배를 만들었어요. 그 배가 우리가 아는 타이타닉호입니다. 여러분, 타이, 타니, 타이, 타이타닉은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죠. 그 거인족 타이탄을 본떼서 만든 이름이에요. 근데 그 거대한 배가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했냐면 하나님도 저 배를 침몰시키지 못할 거다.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초호화롭게 그렇게 배를 만들었습니다. 이 배가 첫 항해를 합니다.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사일 날. 근데 첫 항해 때 뉴펀들랜드 해역에서 빙산에 부딪히게 됩니다. 여러분, 그 타이타닉 영화 보셨죠? 예, 배가 그냥 두동강이 나버렸어요. 그래서 그 배에 이천 명, 이천이백 명 이상 탔는데 그 중에 천오백 명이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뭐예요? 인간의 한계죠. 우리가 교만의 늪에 빠지지 않도록, 또 그 교만의 결과가 너무나 비참한 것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여러분, 성경은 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무엇을 경고하시나 교만하지 말라고 경고하세요.
하나님이 주신 그 많은 은혜와 복이 내가 잘해서 내가 잘나서 내가 얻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교만할 수가 없죠. 내가 잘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준 건데, 우리의 자녀도 일터도 다 하나님이 주신 건데 교만할 이유가 없죠. 내가 했다라고 할 때 거기에 교만이 싹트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에게 가시는 그를 힘들게 하는 것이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여러분 은혜의 통로였고 그를 더 하나님 앞에 겸비하게 서게 하는 여러분 은혜의 도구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교만과 자만에 대해서 끊임없이 경고하셨어요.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니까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잠언 이십육 장 이십삼 절에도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고, 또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말씀에도 뭐라 그랬냐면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하나님은 어떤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까? 늘 나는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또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가시, 그 부족함의 은혜가 뭐냐면 도리어 부족하면 사람은 본분을 다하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농사 짓는 분들이 물이 부족하면 어떡합니까? 예, 우물을 파가지고 물을 또 길어와서 물을 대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홍수가 나면 어떨까요? 다 쓸려 내려가죠. 똑같은 물인데, 똑같은 물인데 때로는 넘쳐나는 것이 문제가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삼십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 이 잠언 기자가 아주 지혜롭게 기도하는 그 기도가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곧 헛된 것과 거짓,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참 이, 이 잠언의 기자가 참으로 지혜롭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기도를 해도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예. 너무나 욕심부려서 기도하면 안 돼요. 우리 집 애가 지금 밑에서 이렇게 있는 애가 하나님 이번에 중간고사, 기말고사 일 등하게 해주세요. 예, 될까요? 안 될까요? 이 잠언의 기도를 우리가 봐야 돼요. 참 지혜롭게 기도해요. 혹 너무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또 너무 가난해서 도둑질할까? 하나님을 욕되게 할까 봐 두렵습니다 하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풍요로울 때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부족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나와 함께 하시고 또 나를 돌봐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족할 때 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가 부족할 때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지금 바울이 그 육체의 가시 때문에 기도했다고 그랬어요. 그것도 세 번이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그가 지속적으로 기도했습니다. 정말 바울은 기도 안 해도 될 사람 같아요. 태어나면서 로마 시민권 가졌죠. 최고의 공부를 했죠. 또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죠. 베냐민 지파죠. 여러분, 그가 기도할 게 뭐가 있습니까? 부족한 게 없는데. 그런데 그 가시 때문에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야곱이 있죠. 여러분, 야곱이 창세기 삼십이 장에 보면 그가 형을 만나기 전에 그 얍복강가에서 기도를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보낸 사람과 천사와 씨름을 했다, 그렇게 나오죠. 그게 이제 하나님께 기도한 거잖아요. 근데 이전에 이 야곱이 기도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아무리 성경을 찾아봐도 기도했다는 게 없어요. 그가 집에 있을 때 기도했다는 게 없어요. 집 나왔고 외삼촌 집에 가는데 광야에서 유숙하죠? 그때도 기도했다는 게 없어요. 심지어 하나님이 만나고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데도 그가 기도하는 게 없어요. 그가, 그가 또 외삼촌 집에 가서 이십 년 살죠? 이십 년 동안 기도했다 이런 말이 없어요. 그런데 그가 이제 집에 돌아오는데 형이 사백 명을 이끌고 온다, 그 얘기를 딱 들으니까 이제 다급해진 거예요. 야, 이제는 기도해야 되겠구나. 지금도 기도하면 안 하면 안 되겠네? 하면서 그가 가족들 다 먼저 보내고 마지막에 혼자 남아서 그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기도하지 않는 사람도 믿음이 없어도요, 어려움에 봉착하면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부족함이, 우리의 연약함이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기도를 들으시고 어떻게 하셨죠? 형의 마음을 다 녹여주셨습니다. 그게 눈에 보이진 않아요. 어떻게 녹여주셨는지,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그냥 여기서 기도하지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고 계신지 우리는 잘 몰라요. 그러나 나중에 보면 압니다. 아, 내가 그때 야곱방가에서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형의 마음을 다 녹여주셔가지고 눈물의 화해를 하고 상봉을 하고 그렇게 내가 이제 고향에서 살게 되었구나를 알게 되죠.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내가 기도한다고 당장 무슨 일이 이루어지고 뭐가 갑자기 확 바뀌고 그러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연약하고 또 우리가 부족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를 선하게 인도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낼 때 편지를 보낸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고린도 교회는 뭐 어려움도 많고 문제 많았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낸 가장 주된 목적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울의 사도권의 변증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개척한 교회예요. 또 바울의 모든 제자들이에요. 그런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이 야, 바울이 무슨 사도냐? 아, 예수님 제자도 아니었는데 지금 제자들이 다 저렇게 응, 시퍼렇게 살아있는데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을 우리가 따라야지. 뭐 바울이 뭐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바울 입장에서는 너무나 가슴이 아프죠. 아니, 내가 개척한 교회, 내가 다 말씀으로 키우고 훈련시키고 양육하고 그랬던 성도들인데 아, 지금 바울의 사도권에 대한 시비를 걸고 또 그런 이야기를 인정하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오해를 받고 변화할 기회조차 얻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의 말한 가시는 육체의 가시도 있지만 바로 그의 마음을 찌르는 예리한 그 가시가 바로 바울의 사도권을 인정하지 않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거는요, 바울이 지금 계속 기도했다고 했잖아요. 아까 칠 절에 계속 기도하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면 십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장까지 계속 바울이 반복하고 반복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십이 장 십오 절만 볼까요? 십오 절 말씀 한번 보시면, 내가 너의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더 받겠느냐.
지금 바울이 내가 더 사랑하겠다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지금 바울이 사도냐 이렇게 지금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상황인데 바울이 억울할 만도 하고 참 답답할 만도 한데 내가 더 사랑하겠다 이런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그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게 되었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사랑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누구를 사랑한다고 했습니까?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내가 사랑하겠다 이런 말을 했어요. 심지어 자신의 사도권을 의심하고 또 이야기하는 그들을 향해서 내가 사랑하겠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이 있습니다. 또 삶의 자리가 있고 여러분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한 주간을 살면서도 우리도 바울처럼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도 있고 가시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에게 맡겨주신 귀한 영혼들 사명을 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강함으로 만들어 주시고 우리의 가시가 여러분 축복의 통로로 바뀌는 분명히 그런 은혜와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구 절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봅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어요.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려 머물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분명히 그 연약함을 강하게 하시고 또 그 연약함 때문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 안에 머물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러한 은혜로 우리가 한 주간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